예, 오늘은 남한산성 여섯 번째 시간, 기탐사 여섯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광주시, 요 뒤쪽에는 성남이고 여기는 광주입니다. 여기에서 남문 올라가는 길입니다. 남문 올라가서 이 길 따라 얼마나 기맥이 형성되어 있는지 한번 잘 살펴보고 애청자 여러분들 많이 다녀가시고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찾아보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지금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얘가 좌우로 돌면서 방향을 찾고 있습니다. 기 방향. 아주 완벽하게 아주 잘 찾고 있습니다. 자, 열심히 두리번 두리번 열심히 잘 찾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 남문이 있습니다. 남문 나갔다가 이렇게 남문 나갔다가 확인하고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자, 여기 남문 나가는 길 앞쪽에는 성남. 자, 여기 보호소 보이시죠? 자, 여기 한 바퀴 돌아보고 여기는 기맥이 형성되어 있질 않은데 저기 큰 나무 옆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큰 나무 있는 데는 이렇게 기맥이 이렇게 흐릅니다. 이렇게 보시죠. 큰 나무 몇백 년 살라 그러면 기맥이 없이는 살 수가 없어요. 이렇게 기맥이 있어야 몇백 년 살 수 있습니다. 자, 그 지기가 기맥이 있는데 찾아가 보겠습니다. 자, 다시 남문으로 들어가서 좌측 등산로를 따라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남한산성 등산로 이렇게 오늘은 날씨가 덥지도 않고 아주 구름이 껴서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열심히. 이게 나무 숲이 너무 좋아서 걷는 것만 해도 힐링이 되죠. 여기에 기맥을 찾아서 힐링할 수 있다면 복 받은 겁니다. 큰 복을 받은 거죠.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수어장대 올라가는 길입니다. 여기까지 아직은 기맥은 잡히지 않고 조금 더 가봐야 될 듯.
혼자 셀카봉 들고 이렇게 하니까 조금 화면도 고르지 않고 아무래도 떨림 현상도 있고, 애청자 여러분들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보시다가 또 좋은 기맥자리 나오면 좋아요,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일반 등산객들보다 한 서너 배는 빨리 걷고 있습니다. 지금. 아직도 기맥은 아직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등산객 노래소 음악 소리 참 <laughs> 좋습니다. 미리 찾아놓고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중간중간 이렇게 체크를 해서 발판을 팔아서 이렇게 만든 작업입니다. 예.
자, 여기 수어장대 가는 길. 시원한 그늘인데 빨리 걷다 보니까 덥고 한숨만 나오네요. 자, 여기서 없습니다. 없어. 자, 바로 뒤쪽이 수어장대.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계단도 좀 있고 비포장도로. 천천히 걸으면 아주 좋은 길인데 빨리 걸으니까 땀나네요. 더워.
한 10분 걸은 것 같은데 벌써 숨소리만 힘든 소리. 아직 감이 위쪽으로 향해 있습니다. 계속 수어정대 방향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성곽입니다. 이게 남한산성 성곽.
몇백 년씩 묵은 소나무들, 이 소나무들이 아주 몇백 년씩 묵어가지고 아주 이게 기가 막힙니다, 그냥. 이쪽이 성남, 여기 위례, 이쪽 아파트인데 위례네, 위례. 밑에 골프장 있고 위례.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자, 길 옆에 오래 묵은 백년은 좋게 넘을 느티나무, 여기 한번 기맥이 있나 또 살짝 보고. 이 나무는 오래 묵긴 한데 기가 없어요. 여기 휴식의 공간, 엄마 아버지들 여기 오셔서 커피 한 잔씩 하고 가는 휴식 공간. 예, 바로 여기 우측이 첫 번째 목적지.
꽃이 쌀이 남은 꽃. 자, 여기가 수어장대 올라가 보겠습니다. 수어장대.
갔다가
수어장대 이제 올라왔습니다. 여기 측백나무가 아주 그냥 몇백 년 묵은 것 같은데 여기에 얼마나 기가 또, 자, 측백나무는 기 자체가 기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근데 이렇게 오래 묵었으니까 당연히 기가 있겠죠. 예. 자, 위로 정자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게 또 오래 묵은 소나무. 자, 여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여기도 오래 묵었으니 약간 소나무인데 기 흐르죠. 자, 전체적으로 드디어 수어장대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전체적으로 기의 방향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맥이 소나무 쪽으로 가리키는데 그쪽으로 가서 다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소나무 쪽으로 여기서 제일 가까운 기가 소나무죠. 뒤쪽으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